우리는 편안한 마음으로 메이플에 접속을 해 귀여운 캐릭터로 보스를 사냥하며 맛있는 결정석을 얻어 메소를 냠냠 쩝쩝하고 있었습니다. 어? 근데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나는 분명 이지시그를 잡을 때 구백십만 메소를 벌었었는데 칠백만 메소라고? 팔월 중순쯤에 보스 리워드 개편이라고 하며 결정석의 가격을 건드리게 되었는데 메소 인플레를 제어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매주 삼 퍼센트 이내로 가격을 변동시킨다고 하였습니다. 이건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안녕하십니까, 프로매창 지망생 김제국입니다. 방금 언급했듯 이 강렬한 힘의 결정 가격 변동은 뭔가 진짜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작진분들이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 보니까 상위 보스의 결정석 가격은 꾸준히 오르는데 반해 하위 보스의 결정석은 꾸준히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눈에 띄는 건 이천백만 메소였던 카벨 결정석은 천육백만 메소까지 떨어졌고, 저의 메인 돈벌이였던 구백십만 메소의 이지시그는 칠백만 메소까지 떨어졌습니다. 아마 지금 영상 시점에선 좀 더 떨어져 있지 않을까 싶네요. 상위 보스는 올랐고 하위 보스는 감소해 노멀 윌과 쿵짝짝 쿵짝짝 하는 제 입장에선 본캐 한정으로는 결정석 가격 변동이 그리 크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메이플은 부캐들로도 돈을 벌게 되는데 그때는 체감이 너무 큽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지시그 도리를 정말 많이 했는데 사십 개의 캐릭터들로 잡을 시 주당 대략 삼 점 육억 메소가 들어오던 것이 이제는 사십 개의 캐릭터로 잡아봤자 주당 대략 이 점 팔억 메소가 들어옵니다. 차이를 봤을 때 주당 영 점 팔억, 한 달을 바라보면 삼 점 이억이나 덜 들어오는 것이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성장한 사람에 한해서는 카루타돌이라는 것을 시행하게 될 터인데 카벨도 오백만 메소 적어졌고 삼카룻은 대충 사백만 메소 적어졌고 실제로 돈을 모아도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옵니다. 한 달 단위로 치면 더 많아지겠죠? 그래, 내가 돈을 덜 버는 것은 그냥 그러려니 하겠는데 지금 이 패치는 철저하게 뉴비 배척하는 패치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는 단순히 저의 아델로 카루타 도리를 하는데 반면 대부분의 뉴비분들은 이 캐릭터가 본캐가 될 수 있어요. 본캐로 열심히 성장해서 카벨을 잡았는데 예전에는 이천백만 메소 받던 걸 이제는 천육백만 메소밖에 못 받고 꾸준히 성장시켜 이지시그 도리를 할 텐데 열 캐릭만 키운다고 해도 예전보단 상대적으로 주당 이천만 메소를 덜 벌게 되겠죠. 그렇다고 심부럽 값이 저렴해지는 것은 아니기에 뉴비들은 더더욱 심부럽 가격을 해결하지 못하겠고 심부럽 하다보면 돈이 부족해 템 구매도 현실적이지가 않겠지요.
Gemstone은 그러려니 하죠. 실제로 이벤트 활용하면 은근히 많이 벌리기도 하니까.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뉴비들이 얻을 수 있는 메소량을 현저히 떨어뜨려 수입보다 지출이 지나치게 많아지는 상황을 만들어 버리는 바람에 지쳐버린 메린이들을 떠나게 만들 것 같다는 것이죠. 큰일입니다. 이러다가 우루스의 가격도 낮춰버리는 가패치가 이뤄지지 않을까. 메이플에 큰 애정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이겨내시겠지만 그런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진짜 낮출 거면 하한선이라도 알려주시지. 솔직히 저 같은 유저 입장에선 나도 부캐들 그래도 힘겹게 키워낸 것이거든요. 애초에 유니온도 무려 팔천오백까지 찍어냈습니다. 그래도 힘이 나더군요. 힘겹게 키운 만큼 많은 메소를 얻어냈으니까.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박탈당한 느낌이랄까요? 결정석은 진지하게 예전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고요. 메소 인플레이션을 회복하는 방법은 소비를 엄청 늘리면 된다 생각합니다. 소비를 늘린다라는 것은 바로 새로운 유저들을 많이 모으면 됩니다. 그런데 결정석 패치로 인해 그마저도 왔다가 허걱하고 떠나지 않을까 싶네요. 하나의 큰 진입장벽이 추가된 셈입니다. 저 하나의 의견이라 생각하지만 정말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